찾아가는 청소년 교화 12달 진로 법회 프로그램이 흥미진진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흥해라, 나의 아름다운 진로, 나의 아름다운 진학을 줄여 만든 이름 흥미진진. 중의적인 표현만큼 청소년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청소년들의 진학과 진로를 찾아주기 위해 원불교 진로 진학 전문 코치들이 직접 청소년들을 찾아가 교육하는 12달 진로 법회 프로그램의 이름이 흥미진진으로 결정됐습니다.
따라서 12달 진로법회 흥미진진의 워크샵을 겸한 진로진학 전문 코치 양성 2급 1과정이 서울 유스호스텔에서 1박 2일간 38명의 지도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원불교 청소년국은 앞으로 5월 25일과 26일 부산 울산교구에서 12달 진로법회 흥미진진의 워크숍과 선수학습 과정인 진로진학 전문 코치 상급 자격증 과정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2달 진로법회 흥미진진은 원불교 청소년국과 대전 충남교구 청소년 교화협의회, 주식회사 퓨처플랜이 감로재단의 지원을 받아 공동으로 개발했으며 원불교의 마음 공부를 기반으로 청소년들의 진로를 상담하고 설계해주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전국의 교도회장단 훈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부산 울산교구의 훈련 소식이 저희 매거진원에 도착해 있는데요.
행복공동체, 우리가 시작이다라는 주제로 실시된 부산 울산교구의 교도회장단 훈련의 모습을 사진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부산 울산교구 교도회장단이 교화 대불공으로 교당의 주인, 교단의 주인으로 거듭날 것을 다짐했습니다. 19일 부산 울산교구청 대각전에서 100여 명의 교도회장단이 모여 행복 공동체, 우리가 시작이다 라는 주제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결제식, 교구 주요 정책 안내, 주제 강의, 지구별 모임, 전체 모임, 해제 기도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교구 주요 정책 안내에서 하단 성적지를 기념하는 가칭 원불교 부산역사기념관의 건립 경과 보고가 있었습니다. 기념관은 원기 100년 12월 교구 교의회에서 하단 성적지 정비 증축 봉부를 결의하고 101년 7월 28일 신축 기공식을 가진 바 있습니다. 이정식 사무국장은 6월 18일 완공 봉부를 앞두고 3월 17일 현재 85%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부산 울산교구 정숙현 교구장은 주제 강의에서 현대인들은 삶이 고달파 종교에서 휴식을 얻고 싶어 한다고 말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교당을 찾아 사랑과 안정과 휴식을 얻어갈 수 있도록 마음 공부 방법을 연마하자고 당부했습니다. 결제식 후에는 5개 지구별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행복한 공동체를 위해 교도회장단으로서 어떻게 공들일 것인가를 주제로 각 교당의 성공 사례를 공유하고 앞으로의 계획도 발표하면서 아이디어를 얻는 시간이 됐습니다. 토론회 이후 다시 대각전에 모인 부산 울산교구 회장단은 즐거운 노래와 율동을 함께하며 법정을 나눴으며 지구별 토론회의 내용을 발표하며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교도회장단이 함께 고민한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이후 부산 울산교구 회장단은 해제식을 통해 현실을 기반으로 대도정법을 정성으로 실천해 교단의 주인공으로 거듭나자고 다짐하며 훈련을 마무리했습니다.